안녕하세요. 기업의 성적을 올려주는 특허 전문 강사 박세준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권리와 실시품, 침해품의 관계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에서 테이블 매트를 판매하는 사업자라고 가정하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판매하는 테이블 매트 중에는 다양한 색상과 크기의 제품들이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제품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실제로 판매하는 제품들을 실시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어느 날 저는 특별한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바로 전류로 자기장을 만들어 휴대폰을 고정하는 방식인데요. 평소에는 자력이 없다가 충전 버튼을 누르면 특정 위치에 휴대폰이 자력으로 고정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이 아이디어를 특허 출원하기 전에 다른 사람이 똑같은 제품을 만들어 판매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아무런 대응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제가 먼저 생각해낸 아이디어라고 해도 법적 권리로 등록하지 않으면 보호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말로 우리나라는 선출원주의를 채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발명한 사람보다 먼저 출원한 사람이 우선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이 아이디어로 특허를 출원하여 등록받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 제가 제품을 실제로 만들지 않았더라도 다른 사람의 제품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특허권의 힘입니다. 특허권은 아이디어에 대해 받는 것이고 그 권리는 실시품이 아니라 출원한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에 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제 제품과 겉모양은 똑같은데 자석으로 고정하는 테이블 매트가 판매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침해품은 특허 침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권리는 전류로 자기장을 만들어 휴대폰을 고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타사의 제품은 자석을 이용합니다. 아무리 외관이 똑같아도 특허권, 즉 내가 가진 권리가 다른 제품에까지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실시품과 침해품이 비슷하게 생긴 것은 사실 고려할 상황이 아닌 거죠. 비교 대상 자체가 아닙니다. 비교는 특허와 침해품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제 제품과 침해품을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제가 제품의 모양에 대해 디자인권을 받아두었다면 그 모양 자체가 디자인권으로 보호되니까 침해품은 제 디자인권의 침해가 되겠죠. 하지만 이 경우에도 특허권 침해는 아닙니다. 혹시 모양에 대해 아무 권리가 없더라도 제가 제일 먼저 사용했다는 점, 저만이 사용했다는 점, 그리고 꽤 유명하다는 점을 입증한다면 아주 드물게 권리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외적인 상황입니다. 지식재산권의 보호 대상은 실제 제품이 아닌 등록된 권리 그 자체입니다.
제품을 안 만들어도 권리만 있으면 보호받을 수 있고, 제품을 만들어도 권리가 없으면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비슷한 제품이 많은 것입니다. 특허나 디자인의 핵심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따라하면 법적으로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억울하실 수 있는데 핵심적인 부분을 제외하면 그건 제 것이 아닌 거예요. 그렇다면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식재산권을 획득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하고 특이한 부분, 내가 만들어낸 부분은 특허, 디자인, 상표 등 모든 권리를 받아 보호해야 합니다. 어떤 권리를 받아야 할지 모르신다면 일단 제품 사진, 제품 링크를 저에게 보내주세요. 제가 어떤 권리를 받아야 할지 골라드리고 권리를 받을 수 있는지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세준 변리사였습니다.